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게 뭐야?
일,
연립방정식. 저번 시간에 방정식에 대한 이야기는 다 했고 연립에 대한 이야기만 추가적으로 더 했지. 연립이 뭐라고?
공, 공,
맞아. 다시 한번 연립이 뭐라고?
공, 공,
공통 부분. 연립이 뭐라고?
공,
연립이 뭐라고? 공통 부분에 대한 이야기라고. 기호로 어떻게 나타내? 그걸 뭐라고 해요?
삼, 주,
네, 중괄호로 나타내죠. 그래서 여기 위에 일 차 방정식이 사용되고 여기 아래도 일 차 방정식이 사용돼서 위에 있는 일 차 방정식과 아래에 있는 일 차 방정식의 서로 공통 부분을 찾는 게 연립 방정식을 해결한다 라는 뜻이라고요. 오케이? 근데 우리가 저기 있는 여기 일 차 방정식이 들어가고 여기도 일 차 방정식이 들어갈 건데 우리가 알고 있었던 그 일 차 방정식이 아니었지. 미지수가 몇 개가 들어가요? 두 개가 들어가요. 미지수가 두 개가 들어가면 이 차 아니에요? 우리가 차수가 뭐죠? 문자가 곱해진 개수니까 어, 삼 엑스 더하기 육이 어, 십이다.
일,
이것도 일 차 방정식이지만 삼 엑스 더하기 뭐 이와이가 십이이다.
이,
이것도 몇 차? 얘도 일 차인 방정식이다. 둘의 차이는 위에는 미지수가 몇 개?
하나,
한 개이고 아래는 미지수가 두 개인 차이점이 있다 라고요. 오케이? 자, 미지수가 한 개면 식이 하나가 주어진다면 x값이 반드시 나옵니다. 왼쪽으로 이항을 했을 때 육이 되고 x가 그래서 몇이라고? 이라는 값으로 하나로 등장을 해버리죠. 근데 아래에 있는 값은 어때요? 모르는 문자는 몇 개인데? 두 개인데 식은 몇 개니까? 한 개니까 하나로 결정이 안 되는 거예요. 맞지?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콤마 삼도 여기에 해가 될 수 있겠지. 맞아요? 그럼 뭐 예를 들면 사 콤마 영도 있을 거고 영 콤마 육도 있을 거고
둘, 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줄 수 있는 값이 많아. 여기에다가 백이라고 해버리면 얘가 지금 삼백인 거잖아. 맞지? 그럼 얘가 뭘 만들면 되냐면 마이너스 이백팔십팔을 만들면 되는 거거든. 마이너스 백사십사 이것도 가능해. 그러니까 다시 한번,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이 하나면 하나로 결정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하나로 결정이 안 되는 식을 줄 거고, 여기서도 하나로 결정이 되지 않는 식을 준다면 그것에 뭐를 이용해서 공통 부분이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해를 찾아내는 것을 우린 연립방정식이라고 한다라고 했어요. 오케이. 그래서 저번 시간에 했던 것은 이런 순서쌍들을 모두 자연수일 때 이런 가정으로 문제를 해결했었죠. 오케이. 자, 오늘은 이제 제대로 연립방정식을 풀어볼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배울 내용은 연립방정식의 풀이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기억나나? 몇 가지가 있다고? 두 가지가 있다고 했어. 첫 번째는 대입법과 두 번째는 가감법이 있어.
대, 네.
대입법과 가감법이 있어.
강한법이 약해요.
맞아. 저번 시간에 가감법이 앞이었지? 대입법은 하고 싶은 말이 그냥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뭐를 해서 문제를 해결해준다? 대입해서 문제를 해결해준다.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것은 가, 감. 가가 뭐라고? 더할 가.
가, 네,
감이 뭐야? 뺄 감. 그러니까 두 식을 적당히 더해주고 적당히 빼주어서 식을 문자를 하나로 바꿔주는 방법을 가감법이라고 해요. 그러면 내가 둘 다 어떤 연립방정식으로 해결하려고 하냐면 어, x 더하기 이와이는 오, 그 다음에 이엑스 마이너스 삼와이는 음, 마사. 이 연립방정식을 풀어볼 거야. 오케이. 첫 번째 대입법. 하나를, 하나의 식을 대입용으로 바꿔줄 거야. 소은아, 위에 식 가지고 놀까? 아래 식 가지고 놀까? 아, 이거 위야? 위에 식 가지고 놀자. x 더하기 이와이는 오라는 식을 이용해서 x는 으로 정의를 하거나 y는 으로 정의를 할 거야. 뭐로 정의할 거야? 왜?
그냥 편해서.
편해서? 좋아. 그러면 x는 해버리면
오,
오 빼기 이와이가 되니까 위에 있는 식이 이렇게 바뀐 거지.
이, 이,
그럼 아래에 있는 식에다가 뭐 할 수 있어?
네,
대입할 수 있어. 대입을 했더니 이에다가 x 대신에 오 마이너스 이와이를 대입을 하는 거지. 마이너스 삼와이는 마이너스 사야. 그러다 보니까 무슨 문자가 사라졌어?
X라는 문자가 사라졌어. 아하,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뭐로 정의를 했으니까 x는 해서 y로 정의를 했으니까 식이 y에 대한 식으로 바뀌구나. 만약에 여기서 y는 으로 정의를 하면 그걸 대입했을 때 뭐에 대한 식으로만 바뀐다? x에 대한 식으로 바뀐다 라는 거야. 이 말이 이해되나? 다시 한번 x는 으로 했으니까 여기다가 x에다가 대입되니까 y에 대한 식으로 퍼지는 거고, 반대로 여기서 y는 으로 정의한 다음 대입을 해버리면 x에 대한 식으로 정의가 되는 거겠지. 어, 둘 다 어느 방향이든 상관이 없어. 그래서 여기다 전개하면 십 마이너스 사와이 마이너스 삼와이는 마이너스 사야. 그래서 마이너스 칠와이가 몇이에요? 마이너스 십사니까 y가 몇이고?
이,
이거 y가 이면 끝나나? 아니, 우리 x도 찾아줘야지. 여기다 쭉 대입을 해볼까?
일,
여기다 이제 대입하자. 오 마이너스 사니까 x는 몇?
일,
일. 그래서 답은 일 이라고 쓰면 되겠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첫 번째 식의 대입이라고 나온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백십구 번에서 할 게 이거야. 내가 이것식 주고 여기 식에다가 대입하세요라는 말이야. 다시 한번 x는 으로 이렇게 내가 정리를 해줄 테니까 정리한 식을 여기 아래 식에다가 대입하세요 라는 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거라고. 이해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무슨 법? 가감법. 가감법이란 적당히 더하고 적당히 빼준다라는 거지. 승찬아, x를 없애볼까 y를 없애볼까?
Y요.
Y를 없애보자. Y를 없애려면 위에는 몇 배 하고, 지금 우리 y를 없애려고 하니까 여기 이와이랑 마이너스 삼와이가 적당히 더해지거나 빼서 없애줘야 돼.
네.
근데 계수가 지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아니요.
그래서 위에다 몇 배?
이분의 삼 배.
이분의 삼 배. 좋아. 그러면 여기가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삼와이는 오가 되는 거지. 그 다음 아래식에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와이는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두 식을 뭐 해버리면 돼?
더해요.
더해버리면 y가 사라지는 거지. 좋아. 이게 첫 번째 케이스. 두 번째, 어떻게 해주면 될까?
일,
위에는 몇 배? 세 배를 곱해버리면 아래는 몇 배?
두 배.
두 배. 그러면 위에는 몇이 돼? 삼 엑스 더하기 이와이는 아니 뭐래 뭐래 삼 엑스 더하기 육와이는
두 배.
쓰리.
십오가 되는 거고 아래 식에는 두 배. 사 엑스 마이너스 육와이는 마이너스 팔이 될 거야. 그럼 두 식을 뭐 해버리면 돼? 나 어디 틀렸어?
저것도 이분의 위에 오에 이.
해야 되는
아, 여기 이분의 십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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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둘 다 방금 발견한 거야?
네, 아까 발견했는데 뭔가 이상해서 넘어갔어요.
어, 그 말해주지. 알았어.
방금 발견.
자, 알았어.
네, 그냥 그러겠지 하고 넘어갔는데.
알았어. 자, 그래서 우리 여기를 최소 공배수로 맞춰주는 거죠?
네.
그럼 두 식을 뭐 해버리면 됩니까?
더
좋아. 케이스 원의 장점은 무엇일까?
칠 엑스.
그렇지.
X는 칠.
아래 식을 건들 필요가 없으니까 하나의 식만 변경하면 되는 거고, 단점이라고 하면은 두 식을 더했을 때 분수가 나올 가능성이 크겠네. 즉, 그러면 반대로 아래 식의 장점은 분수가 등장을 하지 않을 거고, 대신 단점은 두 식을 변경한다라는 단점이 있겠다.
음,
오케이? 여러분 취향껏. 저는 취향으로 케이스 투로 갈게요.
케이스 투.
두 식을 더하면 칠 엑스가
칠 엑스는 칠이다.
칠,
칠이니까 x가 몇이고
X는 일이다.
일,
일이니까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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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데나 대입을 해주면 돼.
Y는 이다.
삼,
그러니까 x는 여기다 대입을 할게.
사.
y는 이다.
사니까 얘가 마이너스 십이가 되면 되겠네. 그럼 y가 몇인 거야? 이인 거야.
이,
이런 식으로 우리는 가감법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거지. 두 결과가 다르면 되겠어? 안 된다.
아니,
똑같은 식이니까.
다르면 어떻게 돼요?
응?
다르면
다르면
다르면 둘 중에 하나 틀린 거예요.
둘 다 틀렸으면.
둘 다 틀리면요? 계산 똑바로 하세요. 응.
선생님이, 이분이 십오, <laughs> 이분이 뭐라고 쓰셨으면.
선생님 틀리셨으면서.
계산 똑바로 하세요.
네.
근데 왜 칠판한테 뭐라 그러세요, 선생님이요?
자, y가 이 엑스 플러스
칠판에 보이는 거 하라고 했잖아요.
아,
삼일 때 숙제가 부족하군요.
아니에요?
아니요.
너무 많은데요?
충분합니다.
다음 식을
너무 많아서 힘들어요. 밥 먹을 시간도 없어요.
맞아요. 잠잘 시간도 없어요.
맞아요.
다음 식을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세요 라고 했습니다. 칠백이십칠 번 볼게요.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니까 우리는 뭐 대신에?
어, Y,
y 대신에 뭘 대입하면 돼?
더블,
이 엑스 플러스 삼을 대입하면 되는데 대입할 때 뭐 주의?
왜 삼 엑스 플러스
갈, 네,
괄호 주의. 여기 이 엑스 플러스 삼. 오케이?
알,
나 뭐 안 한 거 있어?
아, 잘못 봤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분배 법칙 하니까 사 엑스 플러스 육이니까 그래서 칠 엑스 더하기 육이 되겠죠.
사 엑스 더하기
오케이?
아니요.
자, 칠백삼십 번.
Y 풀면서,
삼. 아니요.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엑스지?
네.
얘들아, 정리한 다음에 대입하는 거야. 대입은 항상. 여기다 바로 대입하려고 하지 마. 여기다 대입하면 계산이 훨씬 더 복잡해져. 그럼 이걸 먼저 정리를 해줄까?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이 엑스니까 결국 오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가 되는 거지.
삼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엑스니까 오 엑스 마이너스 삼 이 엑스 더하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근데 y 대신에 뭘 대입해? 이 엑스 더하기 삼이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육 엑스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구로 끝내는 거지. 오케이? 넘어가 볼까? 이번에 할 것은 이거야. 이 식을 여기다 대입할 수 있어? 그럼 나 이 식을 이 식으로 바꿔봐. 이거를 시킬 거야.
아, 아이고.
다시 한번. 처음에 너희한테 뭘 이용하고 싶냐면 너희한테 대입법을 설명하고 싶거든. 근데 대입법을 하는 방법 선생님이 하나씩 설명을 해줬잖아. 그래서 지금 책에서 수록되어 있는 방법이 이건 거야. 얘들아, 이거를 바로 여기다 대입할 수 있겠어? 할 수 있겠어? 이 식이 있으면 여기다 대입할 수 있겠어? 어, 여기 x 자리에다가 오 마이너스 이와이를 대입하면 되는 거지. 거기에 대한 문제가 있는 거고, 두 번째는 x 플러스 이와이는 오를 이 식으로 바꿀 수 있겠어? 오케이, 바꿀 수 있다면 이제 이걸 준 다음에 너희들한테 대입법으로 풀어라 라는 식으로 문제가 진행될 거야. 오케이. 자,
대입법으로 풀어라 했는데 가감법으로 풀어라는 박사보다 낫겠네.
칠백 몇 번이죠?
제발요.
와,
칠백, 와,
질문.
칠백삼십칠 번 보겠습니다. 자, 이엑스 더하기 육와이 더하기 십이는 영이라는 식이 있는데 이 식을 뭐에 대해서 풀어라?
X,
x에 대해서 풀어라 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뭐는
와,
X,
x는 이라고 쓰는 거야.
A X
자, 말이 조금 다른데 지금 여기서 x에 대해서 풀어라 라고 나온 거지.
네.
맞지? 근데 이 말이 뭐랑 같은 말이냐면 y에 대한 식으로 정의해라 라는 말과 같아. 헷갈려?
어렵게 만드네요.
알겠어. 그럼 지울게.
네.
뭐, 뭐, 뭐,
단순하게 그냥 생각하자. x에 대해서 풀어라. 그러니까 x는 으로 정의를 하려고 해. 그래서 이엑스는
음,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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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와이 마이너스 십이니까 x는 마이너스 삼와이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될 거고.
끝이에요.
음.
뭐야?
자, 칠백사십이 번 볼게. 저쪽으로 넘어가서 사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육은 영을 뭐를?
Y, X,
y를
X
대한
x에 대한 식으로 바꿔라. 이건 무슨 말이야?
Y를
y는 뭔 x 이렇게 쓰라는 소리야.
y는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이와이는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와이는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y는 이엑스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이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이로 나눴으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어,
책까지 풀 건 아니죠.
아니죠.
첫 번째 식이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이 이 엑스 마이너스 y는 오야.
X 마이너스 y
그럼 대입하기 되게 좋게 나와 있다. 맞지? 위에 있는 y는 을 여기다가 뭐 하면 돼?
네.
대입하면 돼. 그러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괄호 삼
사 가로 마이너스
괄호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오인 거지. 그러니까 분배법칙 해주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니까 마이너스 x가 일, 그러니까 x는 뭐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인 거다. 그럼 y 찾아보면 쭈루루 여기다 올라가 볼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y는 몇이야?
마이너스 사, 칠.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몇 콤마면? y 콤마 칠 이렇게 되겠다.
마이너스 칠 괄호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칠백오십육 번 볼게요.
네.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오, 그 다음에 아래는 x 마이너스 이 와이는 일.
x 마이너스 y
자, 우리가 뭐는 으로 정리하면 어떤 식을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
밑에 거.
밑에 거. 왜? 밑에 거에서 뭐는으로 바꾸려고 해?
X는.
그렇지. 우리가 지금 나머지는 바꿀 때마다 분수가 등장을 하니까 아래식을 x는 으로 바꿔버리면 이 와이 플러스 일 이렇게 표현하는 게 더 좋다라는 거지. 근데 물론 선생님 여기서 y는 해가지고 저는 정리할 수 있는데요 라고 하면 그렇게 대입해도 상관없어. 분수에 대한 식이 등장할 뿐이야.
진짜.
오케이? 아, 절대 안 해?
네.
네.
그럼 그렇게 시켜볼까?
아니요.
자, 그러면 우리 얘를 여기다 대입을 해볼게. 이 괄호치고 이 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와이는 오.
이 와이
그러니까 몇 y?
사
사 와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 와이는 오. 그러니까 y는 삼.
y는
그럼 우리 뭐 찾아줘야 돼? x 찾아줘야 돼. 그럼 y가 삼이니까 칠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육 더하기 일이니까 몇 콤마면? 칠 콤마 삼 이렇게 되겠다. 오케이. 그 다음에 백이십삼 쪽으로 넘어갈게요.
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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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요?
이제 책에서 그만 넘어가래요.
어,
책에서 그만 넘어가라고.
예?
책에서 방금 그만 넘어가라.
가방고
더 이상 하면 너희의 머리는 깨질 수도 있다고.
자, 칠백육십오 번 오 번 보겠습니다.
뭐라고요?
칠백육십오 번.
칠백육십오.
아, 열, 열나는 것 같아요.
X 더하기 y는 아, 열나는 것 같아요?
모르겠다. 아, 깜짝아. 물 뿌리는
언제 그랬다고.
후유증. 후유증.
마이너스 사고요. 그 다음에 이엑스 마이너스 y는 칠이
증거 많습니다.
칠이다.
있습니다. 어, 네모 안에 문자를 소거하려고 한대. 그러니까 나는 y를 없애주려고 한다라는 거거든.
거예요.
소거, 없애준다고. 그러면은 y를 없애주려면 두 식을 뭐 해주면 돼?
더 해주면
더해주면 되는 거지.
X는
여기서 가장 편리한이라는 단어를 썼어. 그러니까 얘가 지금 기역, 얘가 지금 니은이라고 했을 때 여러분이 가장 편리한 식은 기역과 니은을 더했을 때라는 거잖아.
네.
맞지? 그냥 내가 어, 기역에다가 열 배를 해준 다음에 니은에다가도 열 배를 해준 다음에 그 두 식을 더해도 y는 사라져. 하지만 우리는 가장 무슨 식이니까?
간단.
간편한 식이니까 기역 더하기 니은을 할 거라는 거지.
간단한
삼엑스는
오케이? 자, 그럼 기역 더하기
삼 엑스는 이다.
x는
니은을 여기다 쓰는 거긴 하거든?
일이다.
일이다. 그러면
그러니까 다시 한번 여기 왼쪽에서는 이거를 쓰세요라는 말이야.
Y를 쓰라고요?
어? 기역 더하기 니은을 쓰는 말이라고.
아니, 기역 더하기 니은을
아.
그리고 우리는 가감법 한번 풀어보자. 두 식 더하면 뭐야? 삼 엑스는 삼이니까 x는 일이다.
삼 엑스는 삼이다. X는 일이다.
x가 일이면 y가 마이너스 오면
오
마이너스
되겠다. 그럼 몇 콤마 몇?
일,
일 마이너스 오.
일 콤마 마이너스 오라고 쓸 수 있겠다가 되는 거지.
이게
칠백육십구 번. X 더하기 y는 칠, 이엑스 빼기 y는 이. 자, 두 식을 뭐 할 거야?
풀어요.
뭐 할 거야?
더하는
더 할 거야.
더하기
그럼 더하면 삼 엑스는
삼 엑스는
삼엑스는
구, 그러니까 x는
구, X는 사,
x는 사,
삼이니까 y는 몇이면 돼?
Y는 일, 칠,
사.
사면 되겠지.
사.
그렇지. 일을 더하면 칠이 되는 게 사가 되네.
뭐라고요?
모르겠어, 나.
너무 너무
넘어가자.
수습하지 못해.
아, 나 수습 못했어?
네.
네.
포장을 잘못하셨어요.
그거 너 포장해주는 거 아니었어?
아닌데.
아닌데요.
어쨌든 답을 말했으니까 괜찮죠.
느리시네요.
뭘 없애준대? y를 없애준대.
Y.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저예요. 빼요? 더해요?
지금 두식 더하고 뺀다 해서 y 안 사라지는데?
세 해야죠.
네.
아래에다가 몇 배?
세 배.
세 배 한 다음에 기역이랑 뭐 한다?
하고 더한
뺀
더한다가 되는 거겠지? 그러면 봐봐. 여기서 x 마이너스 삼 와이는 이랑 니은에다 세 배를 하면 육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삼, 두 식을 더하면 칠 엑스는 오가 되니까 x는 몇이고? 칠분의 오가 되는 거지? 맞지? 자, 그러면 여기다 대입할게. 칠분의 오가 여기 들어갈 거야. 그럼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얘가 칠분의 십사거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와이가
십구.
칠분의 다시 십사인데 오를 넘어갔으니까 구가 되겠지.
십구. 아.
그럼 y는 뭐야? 마이너스 칠분의 삼. 오케이.
어디
x 마이너스 삼 와이는 이니까 여기에다가 칠분의 오를 대입을 하는 거잖아.
아니, 저는 칠분의 오를 넘긴 줄 알았어요.
어, 넘기는 건데?
아니, 그 칠분의 십사가 칠분의
어. 아, 넘어간 건 줄 알았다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칠칠칠 풀어보자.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십이, 그 다음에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는 오를 풀어볼 건데 어떤 거 없앨 거야?
어...
X 없앨 거야? Y 없앨 거야? Y 없앨 거야? 그래, 그러면 위에다 몇 배?
이 배.
두 배, 아래다는 세 배.
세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식은 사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는 이십사랑 아래는 구 엑스 육 와이는 십오 이렇게 되는 거야. 두식 더하면 십삼 엑스는 삼십구니까 x가 몇이고? x가 삼이니까 쭈르륵 가서 여기다가 육, 얘는 마이너스 육이면 되는 거니까 y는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게 아니라 마이너스 이.
어, 마이너스 이 맞지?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 자, 즉